안녕하세요, 목포촌놈입니다. 예, 홍어 준비했고요. 예, 오 킬로그램 따마입니다. 예, 이렇게 각 쳐서 보내드리고요. 탕거리 따로, 애 따로, 그 다음에 날개는 각 쳐가지고 어, 이제 진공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시면 썰어서 드시면 돼요. 예, 그리고 해동지 쌓아가니까 그거 물 빼는 과정이니까 그냥 빼서 버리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초장 하나랑 뒤에 영상에서 어, 포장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목포 서해안 홍어 너무 좋습니다. 예, 보시면 이건 탕거리, 어, 껍질이랑 탕거리랑 이렇게 한 봉자에 들어가 있고요. 애 이렇게 따로 포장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진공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거는 물을 빼는 과정이고요. 네, 이렇게 한 세트 구성으로 초장 하나 들어가고 아이스백 하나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 킬로그램 담아 예, 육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